예쁜 제라늄 농장에서 진행한 제라늄 나눔 이벤트는 예쁜 제라늄 농장 구독자님을 위한 이벤트입니다. 인스타와 유튜브에서 제라늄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였는데요. 많은 꽃님들이 응원해주시고 참여해주셔서 나눔 이벤트 자주 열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쇼핑몰 운영하는 이 년 동안 제라늄 나눔 이벤트를 두 번 정도 하였는 것 같아요. 앞으로는 유튜버와 인스타에서 자주 나눔 이벤트 열어볼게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에서 제라늄 판매하고 있는데요. 유튜버 예쁜 제라늄 농장 채널에서도 판매해볼게요. 농장에서는 한 달에 오백 개를 삽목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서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예쁜 제라늄 농장에서는 유럽 제라늄, 한국 제라늄, 러시아 제라늄을 오백여 종 키우고 있어요. 키우는 제라늄 종류가 많고 예쁜 꽃이 많아서 꽃님들이 좋아합니다. 제라늄 분양, 제라늄 구매를 원하신다면 네이버에서 예쁜 제라늄 농장 검색하세요. 제라늄 나눔 이벤트에 예쁜 제라늄 농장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이벤트 참여하셨죠? 제라늄 나눔 이벤트에 참가해주신 모든 꽃님들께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앞으로 제라늄 나눔 이벤트 자주 열어볼게요. 이벤트 참가하실 때는 꼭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참가해주세요. 오늘 당첨 안 되신 꽃님들은 다음 기회가 또 있으니 기다려주시면 나눔 이벤트 또 열어볼게요. 제라늄 나눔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할게요. 이벤트 당첨자는 다섯 분입니다. 핸드폰 번호 뒷자리 팔천이백십이, 천사백구십, 천구백삼십육, 팔백칠십오, 이천삼백이십오입니다. 대기자 삼천오백사십오. 당첨되신 분들은 아래 전번호로 이름, 전화번호, 주소를 꼭 보내주세요. 공일공 이구이공 일일칠삼.
나를 잘못 잡은 것 같아.
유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후 한 시까지 꼭 보내주세요. 주소를 안 보내시면 대기자분께 기회가 넘어감을 양해 바랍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댓글에도 올려드릴게요. 이름, 전화번호, 주소 문자 보내주세요. 제라늄 가격 많이 비싸서 구매를 못하시는 꽃님들 많으시죠? 가격 비싸서 망설이고 계시는 꽃님들을 위해 전국 최대 유럽 제라늄 쇼핑몰 일 위 예쁜 제라늄 농장에서 공동구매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내일 유튜브 꽃노트님 채널에서 제라늄 공동구매 이벤트 진행합니다. 오십 퍼센트 파격 할인과 무료 배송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이니 저렴할 때 분양받아보세요. 네 개 이만 구천 원, 여섯 개 오만 원, 아홉 개 육만 오천 원.
입니다. 꽃노트님과 공동구매 이벤트 진행하는 제라늄은 설명란과 댓글에 링크 걸어둘게요. 여름 지나고 가을 되면 지금 가격으로는 도저히 분양받을 수 없는 가격입니다. 해마다 가을 되면 제라늄 가격이 오르고 여름 되면 제라늄 가격이 내립니다. 지금 이 시기가 가장 저렴하게 제라늄 구매하실 수 있는 시기입니다. 제라늄 분양 받으셔서 여름 물주기만 조심하시면 잘 키우실 수 있어요. 여름철 물주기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알려드릴게요. 여름철 제라늄 택배는 걱정 안 하셔도 되어요. 아이스팩 넣어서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 장마가 시작되었고 고온다습에 약한 제라늄이기 때문에 배송 중에 제라늄의 상태가 안 좋아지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는 확인 후에 문제가 있을 경우 교환해드립니다. 문제 사진 찍어서 농장으로 문의 바랍니다. 다만 분갈이 하기 전이고 상품 수령 후 삼 일 이내만 해당됩니다. 제라늄 언박싱 이벤트도 내일 준비 중이에요. 제라늄 언박싱 이벤트 참가 자격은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고 식물 관련 게시글을 서른 개 이상 올리신 꽃님이면 참여해주세요. 언박싱 이벤트는 다섯 분께 제라늄 네 개씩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릴게요. 언박싱 이벤트 제라늄은 예쁜제라늄 농장 쇼핑몰에서 랜덤 할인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는 유럽 제라늄 두 개, 한국 제라늄 두 개, 총 네 개를 이만 구천 원 무료 배송으로 판매하고 있는데요. 언박싱 이벤트 제라늄도 랜덤 할인 이벤트 상품으로 똑같이 네 개 보낼게요. 언박싱 이벤트에 보내는 제라늄 자세히 보고 싶으시다면 댓글란과 설명란을 참고하세요. 여름 시즌이라서 농장에서는 차양을 하니 약간 웃자란 아이도 있을 수 있어요. 예쁜제라늄 농장에서 택배 받으시면 꽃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성스럽게 키운 제라늄이라서 받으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여름철 제라늄 택배는 아이스팩에 넣어서 안전하게 보내드릴게요. 제라늄 택배 받으시면 일주일 정도 내 집 환경에서 안정을 취하는 것이 좋아요. 일 일에서 이 일은 깜깜한 박스에서 있어야 하니 제라늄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제라늄 받자마자 분갈이를 하는 것보다도 일주일 정도는 내 집에서 적응을 한 뒤에 분갈이를 해주는 것이 좋아요. 제라늄 여름 분갈이는 화분에 흙이 말랐을 때 연탄 갈이 방법으로 해주세요. 여름 제라늄 분갈이는 뿌리 건드리지 마시고 그대로 지름 십일 센티미터나 십이 센티미터 분갈이용 화분에 넣고 빈 공간에는 흙을 좀 더 채워주시면 되어요. 분갈이 흙은 상토를 사용하시던지 제라늄 분갈이 전용 흙으로 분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라늄 초보님이시라면 분갈이 하지 마시고 그대로 키우시다가 구월에 분갈이 하세요. 여름철 제라늄 물주기 잘못하시면 무름병 걸려서 죽습니다. 여름만 되면 무름병으로 많이 죽이는 꽃님들은 여름이 힘들지요. 제라늄 여름 물주기 방법만 아시면 제라늄 잘 키우기 쉬워요. 여름에 제라늄 물 주는 방법은 봄에 주는 물의 양보다는 줄여서 주면 되어요.
여름에는 화분 겉흙이 바짝 마르면 물을 줍니다. 예를 들어서 흙이 바짝 마른 후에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라면 화분 밑으로 물이 쪼로록 흐르도록 줍니다. 화분 밑으로 흐르는 물은 쪼로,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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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록이 아니고 쪼로, 록입니다. 여름철에는 온도와 습도가 높아서 제라늄은 과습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물을 많이 주시면 안 됩니다. 화분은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곳에 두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화분을 둡니다. 이러한 제라늄 잘 키우기 꿀팁을 아신다면 제라늄 여름나기가 쉽고 잘 키우실 수 있습니다. 언제나 꽃님들께 구매 만족도 백 점을 받고 싶은 예쁜 제라늄 농장입니다. 내일 진행하는 제라늄 언박싱 이벤트와 꽃노트님과 함께하는 공동구매 이벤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